악자 들어가는 산이 힘들다고 하죠? 야, 도파민. 겁먹지 마요. <laughs>
네, 여러분, 이번에도 맛돌이 있는 대중교통 백패킹을 다녀왔습니다. 인스타 디엠으로도 추천을 받은 충남 금산에 위치한 진악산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나가면은 택시도 있고 버스도 있고. 여기가 이제 진악산 광장이라고 불리는 양지리 이이일 다시 일팔이고요. 원래 그냥 진악산 광장을 네이버 지도에 검색을 하시면은 인삼 쪽, 인삼광장 주차장이 나오니까 여기를 정확하게 치셔서 오는 게 좋고, 이제 건너편에 보면 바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쭉! 만약에 다른 최단 코스로 가시면은 어, 굉장히 눈물 나실 거예요. <laughs> 우선 가보자고. 너무 좋아. 허벅지가 너무 좋아해요. 계속 계단. <laughs> 너무 길이 잘 돼. 악자 들어가는 산이 힘들다고 하죠? 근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길이 정말 잘 돼 있어서 그런 게 없대요. 악소리 안 난대요. 겁먹지 마요. <laughs> 모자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늘도 많이 잡고 너무 시원하다. 약간 이곳을 대표하는 장승. 스트랩 하나가 사라졌어요. 아, 내 불찰이다. 슬슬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길만 잘 보면 어렵지 않은 길이에요. 오백이 미터예요. 이제 벤치가 딱 두 개 나오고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와, 야, 슬슬 경관이 보인다. 아, 아, 조망 계속 좋다. 야경 이쁘겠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 날 더 덥기 전에 이런 날씨에 꼭 한 번씩 땡겨줘야 돼요. 날씨 요를레이 답지우? <laughs> 에휴, 에휴. 아, 아. 오늘 날이 맑았으면 더 이뻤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남네요. 이런 날씨가 좋은 점도 있고 뭐 장단점 뭐 다 있는 거겠죠 뭐. 아, 꼬리뼈 골절 날 뻔했네. 여기 이렇게 바위를 지나고 나면 와,
바위 지나고 나면 키로 남음.
Thank you. 아, 여기 보시면 데크길, 데크길로 가면 됩니다. 끝내줍니다. 이 맛에 오지. 아, 이거 완전 중독이야, 중독. 산행도 그래서. 데크 계단. 이게 제 눈으로 보면 진짜 더 멋있거든요. 실제 제 눈으로 보면은. 아, 이게 영상에 잘 담길라나 모르. 무리 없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추락주의, <laughs> 아, 추락주의가 있다. 어쩔 수 없이. 어디 산이든, 그러니까 오만하면 안 돼요. 경거망동해서도 안 되고. 야, 도파민. <laughs> 으아. 끝내준다. 이게 이제 얼굴바위입니다. 옆모습이 얼굴 같죠? 얼굴바위.
여기서 봐야 돼.
여기서 봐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내려 도로, 도로면은 관음굴이라고 있어.
네.
지금 저 바위가 어?
네. 저 바위. 네.
관음봉이요. 저 바위가.
아, 저 바위가.
지금 예전에 내가 왔을 때보다는 자풀이 풀이 많이 났어.
네.
지금 저기에 봐봐.
음, 네.
여기 인주,
어, 아, 와, 와, 와.
이빨, 턱, 턱걸이, 광대뼈.
<laughs> 아, 고릴라다, 진짜. <laughs> 너무 신기해요.
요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봐봐.
네네, 지금 찍고 있어요, 네.
올라오면 그런지 거리 길이 험이야.
음. 네, 정상석.
정상석? <gasps> 와. 아, 만인산. 만인산 예전에 휴양림으로 갔었었는데. 너무 일찍 올라왔어요, 지금. 끝내준다. 지금 제가 올라온 곳이 관음봉이에요, 관음봉. 풍경이 너무 이뻐서. 근데 텐트 칠 자리 나와요. 이게 다 제 세상이에요, 오늘은. 이 상태로 침낭 깔고 자면은 벌레한테 물리겠죠, 얼굴? 나 이 상태로도 잘 수 있을 것, 나는 가능할 것 같아. 여러분들이 자세 알려줘야 돼. <laughs> 이건 당구잖아. 잠깐만, 이 손동작 봐. <laughs> 이거 당구잖아. 이건가? 원래 하는 거는? 아우, 좋다. 새소리 너무 예술이다. 뭐라고? 배고프다고? 나도. 에어로라이트였으면 좀 무리 없었을 듯? 야경 진짜 기대된다. 너무 배가 고파서 속이 쓰려. 어쩜 좋지? 올라오는 관광, 그 등산객분들이 계신데 다들 약간 어 이쪽은 좀 위험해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걸 보니까 짜릿하네요. 이러면서 안 올라오시니까 제가 좀 그 수풀에 가려져 있거든. 절 만약에 보시려면은 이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다 안 오셔가지고. 음! 우주선 같아. 비비색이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지금 저는 이악 물고 쳤긴 했는데 <laughs> 비비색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 싱그러운 혐오자가 비비색이라니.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스팸이랑 김치를 볶았어요. 깨랑 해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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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렇게 하니까 피피엘 같다. 좋은데? 저 죄송한데 광고 좀 주세요. 아후. 참고로 저는 위험하니까 많이는 안 마시, 안 마시. 생각을 좀 하고 열자. <laughs> 음. 와. 음. 오늘의 안주, 약과랑 쌀과자. 음. 음, 맛있다. 다 비우셨어요. 아우, 너무 아쉬우세요, 그냥. 으이. 텐트 밖은 야경.
참 좋았다. 하, 날이 슬슬 쌀쌀해지네요. 음. 절벽에서 잔 거는 이번이 처음인데 솔직히 말해서 별 차이점을 못 느끼겠어요. 오돌토돌한 바닥이든 진짜 한 사십오 도 경사든 어디서든 잘 준비는 돼 있어서 아 그냥 그렇구나 이런 느낌. 이 정도면은 이렇게 타프만 치고 그 안에서 비박도 가능하지 않을까. 얘는 왜 다음날 항상 그렇게 소주랑 국밥을 땡길까? 물론 제가 백패커 분들 중에선 진짜 잘 먹고 많이 먹는 편인데 그런데도 양이 부족하고 모질라고 아쉬워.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입에 넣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갑시다. 내려가자. 내려갑시다. 와, 산줄기가 진짜 예술이다. 일 등 공기 당신이 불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풍경 좋다. 참 내려가면 풍경이 아찔하고 좋네요. 이쪽 말고 저쪽으로 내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음. <laughs>
도착했습니다. 이제 바로 건너편이 그 주차장이죠. 아, 여기서 화장실 좀 갈게요. 저 화장실 그, 그, 지금 신호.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중교통 백패킹의 묘미예요. 걷고 또 걷고. 전 이런 게 되게 좋아요. 이렇게 산도 한 번씩 다시 보고. 그러니까요. 동네 너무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자라드신 것 같아요. 반대. 자, 여기는 <laughs> 용담 고연순애국 열려있잖아. 와, 열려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렇지, 이거지.
부추도, 부추랑 청양고추 이렇게 다 주시는구나. 어머, 세심하셔라. 진로 보고 있나? 안 돼. 너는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자, 올. 어, 딱 기깔나게. 이렇게 해서 다대기까지 해가지고. 다대기 너무 많은 거예요? 아니요? 이게 왜 많아요? 다들 이 정도 빨갛게 먹지 않아요? 어떻게 빨갛게 안 먹어요? 우선 국물이 제가 녹말 때문에 흐트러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반절만 넣고 또 이따가 또 반절 넣어 먹고 할게요. 짠. 음. 음. 아, 맛있다. 이거 된장, 막된장? 이거 너무 맛있다. 김치 이렇게 싹 해서 제가 일부러 이것 때문에 저는 이 밥을 남겨두는 거예요. 음. 엄청 커. 달깔달깔. 우와, 김 봐봐요. 뭔가 들깨 맛이랑 그 깻잎 같은 향이 이렇게 싹 오면서 그 특유의 그런 잡내나 이런 게 없어요. 이거는 근데 약간 모듬 순대도 되게 기대되긴 하다. 이제 밥을 더 말고 음. 의외로 순대가, 그 충청도가 순대 강국이야. 짠.
오랜만에 든든한 국밥으로 마무리했네요. 여러분도 멋진 야경과 재미있는 바위들이 보이는 진악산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우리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 안녕!